안녕하세요. 우아핏입니다. 계속 역동적인 움직이는 동작을 해봤는데요. 오늘은 매트에 누워서 할 수 있는 배 운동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매트를 깔아주시고 다리를 앞으로 쭉 길게 뻗어서 다리를 살짝 바깥으로 벌려서 external rotation으로 만들어내실 거고요. 오른쪽 다리를 위쪽 다리에 포개해 주실게요. Inner thigh를 꽉 조여주실 거고요. 천천히 손을 앞으로 길게 뻗어서 동그랗게 만들어줄 거예요. Elbow가 바깥으로 향할 수 있도록 하실 거고요. 발레 팔이 어려우신 분은 손을 길게 쭉 뻗으셔도 괜찮으세요. 먼저 길게 뻗어서 한번 가볼까요? 배를 동그랗게 말아서 C curve를 만들어주시고 C컬을 만들어내셔서 살짝 내려가셨다. 키 커지게 올라오시면서 등을 한번 크게 밀어내실 거예요. Lower back을 꾹 한번 지그시 눌러주듯이 다리 뜨지 않도록 꽉 눌러내실 거고요. 아랫배 힘 꽉 주셔서 and 다시 올라갈게요. 다시 배꼽 쓱 집어넣으시면서 동그랗게 등 말아주시고 and up. 이때 시선 계속 정면을 보실 거예요. And 4 and up. 마지막 5 and 다시 올라가실게요. 발 바꿔주시고요. 손 이번에는 발레 동작 가보도록 할 거예요. 다시 한번 등 동그랗게 말아주셔서 and 등 피시면서 올라오시고 뒤로 누우시면서 뱃속 들어가게 and up and 3 and up and 4 and up and 마지막 and 다시 키 커지게 올라가실게요. 다리 한번 풀어내실 거고요. 자, 이제 살짝 몸이 뜨거워졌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가볼 거예요. 천천히 팔꿈치를 바닥에 대주시고 뒤로 누워주실 거예요. 두 다리를 살짝 띄어내실게요. 자, 천천히 다리를 올리시면서 배 홀쭉하게 and 다시 천천히 내려놓으실게요. 바닥에 닿지 않을게요. And 10개만 2 and 계속 배 납작하게 and 3 and down and 4 and 자, 상체 쓰러지지 않을 거예요. 5 and 아랫배 더 탄탄하게 and 6 and 두 다리 꽉 하나처럼 7 and 8 and 9 and 마지막 10 and 내려놓으시고 천천히 뒤로 누워주실게요. 뒤로 편안하게 누워내실 거고요. 그대로 한쪽 다리 90도 높게 들어내실 거예요. 손 천천히 발목 잡아 올라가실게요. 다리 잡아주시고 길게 등을 쭉 길게 한번 말아내실 거예요.
조금씩 다리를 당겨 오실 수 있으면 좋으세요. 그대로 다리 교차하시면서 반대쪽 다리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꾹 한번 눌러내시고 and 2 and switch and 3 and switch and 4 and switch and 5 and switch and 6 and switch and 7 and switch and 8. 아랫배 힘 꽉 주실게요. And 9 and 마지막 10 and switch and 두 다리 모아주시고 천천히 상체 숙여서 잠시 호흡을 길게 그대로 한쪽 다리 내려놓으실 거고요. 양손 머리로 길게 뻗어내셨다. 천천히 손과 가슴 올라오시면서 엉덩이 옆으로 손 보내주시고 시선 무릎 바라보시면서 잠시 버텨볼게요. 5 and 4 and 3 and 2 and 1 and 그대로 다리 두 다리 천장 향해서 한쪽 다리 다시 내려놓으시고 그대로 hold. 5 and 시선 무릎 2 4 and 3 and 2 and 1. 천천히 다리 내려놓으실 때까지 계속 시선 앞에 바라봐 주시고요. 손 올라오시면서 천천히 머리 내려주실게요. 손 머리 위로 멀리 보내주셔서 잠깐 쉬실 거고요. 호흡 한번 정리. 손 천천히 내려주셔서 엉덩이 옆으로 가실게요. 그대로 옆으로 돌아 누우실 거예요. 옆구리를 쓰시면서 oblique을 같이 11자 복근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줘볼게요. 자, 두 다리 살짝 들어 올리시고 다리를 사선 높게 올리시면서 손이 발끝 향해 멀리. And 다시 내려오시면서 다리 바닥에 닿지 않게. Good. And 2 and 받치고 있는 팔 어깨 무너지지 않을게요. 3 and 다리 길어지게. And 4 and 그렇죠. 옆구리를 짧게 쥐어 짜실게요. 올라오실 때 옆구리 짧게 and 다시 늘려내시고 and 5 and 6 and 7 and 8 and 9 and 마지막 10 그대로 hold 가볼게요. 자, 천천히 다리 계속 드신 상태 유지하시면서 반대쪽으로 바꿔서 가볼 거예요. 살짝 자리를 옮겨볼게요. 다시 자리 들어주셨다. And 1 and 키 커지게 가실 거예요. And 2 and 길게 and 3 and 4 and And 5 and 6 다리 길게 뻗어내시고요. 손가락 발가락 향해서 7 척추 계속 길게 펴시면서 8 옆구리를 쥐어짜세요. 9 마지막 and 10 그대로 hold. 2 1 가운데 돌아가셨다. 다시 한번 반대쪽 and 내려놓으시고 5세트만 마무리 갈 거예요. 올려주시고 elbow 내려놓으셨다. 돌아가서 and 다시 제자리 and 들고 돌아와서 반대쪽 and 제자리 and 들고 돌아가서 반대쪽 and 다리 떨어지지 않게 높게 and 다시 and 제자리 and 배 꽉 조이세요. And 돌아오고 and 다음 and 됐어요. 제자리 마지막 한 번만 더 갈게요. 올리고 and 돌아가서 반대쪽 and 제자리 돌아오도록 할게요. 내려앉아 주셔서 다시 한번 호흡 한번 정리하시도록 할 거예요. 다리를 무릎을 한 포개해 주시고 발은 앞으로 나란히 볼 수 있도록 하실게요. 그 상태에서 살짝 허벅지 잡아주시고요. 호흡 한번 정리. 척추 위로 길게 쭉 뻗어내실게요. 손 띄워주셔서 동그랗게 만들어주셔도 되시고요. 너무 힘드신 분은 이렇게 살짝 손을 포개해 주시던지 팔꿈치를 서로 교체하셔서 잡으셔도 좋으세요. 그대로 트위스트 1 and twist and 2 and twist. 그렇죠. 척추를 돌려주세요. And twist. 허벅지 더 꽉 조여서 다리 하나처럼 and twist and 5 and 목 길게 and 6 and twist and 7 and twist and 8 and twist and 9 and twist and 10 마지막 and 돌아올게요. 다리 한번 쭉 펴내실 거고요. 등 한번 쭉 길게 뻗어내셔서 손 한번 깍지 그대로 천천히 멀리 한번 내려가실게요.
최대한 이마를 무릎에 꽉 붙여주시고 무릎이 쭉 펴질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.
그렇죠. 그대로 천천히 배꼽 바라보시면서 올라오시면서 등 한번 길게 펴내실게요. 오늘 여기까지 배 운동 해보도록 할 거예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.